안녕하세요. 잇 바이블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읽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것들의 그림자일 뿐이요 실체가 아니므로 해마다 반복해서 드리는 똑같은 희생 제사로서는 하나님께로 나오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만일 완전하게 할 수 있었더라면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한번 깨끗하여진 뒤에는 더 이상 죄의식을 가지지 않을 것이고 따라서 제사 드리는 일을 중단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제사에는 해마다 죄를 회상시키는 효력은 있습니다. 황소와 염소의 피가 죄를 없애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실 때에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입히실 몸을 마련하셨습니다. 주님은 번제와 속죄제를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였습니다. 보십시오, 하나님. 나를 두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나는 주님의 뜻을 행하러 왔습니다. 위에서 그리스도께서 주님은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를 원하지도 기뻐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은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뜻을 행하러 왔습니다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두 번째 것을 세우시려고 첫 번째 것을 폐하셨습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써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는 매우 긴 시간을 사용하여 모세 율법 하에서의 제사 의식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히브리서를 읽다 보면 이 서신서의 수신자들이 그리스도를 믿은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다시 이전의 유대 율법과 풍습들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이들에게는 너무 밋밋해 보였을 것입니다.
사실 율법 규정을 행하고 매번의 제사의식을 드리는 것은 사람들에게 큰 효과가 있기는 합니다. 율법 규정을 따라 금식을 하고 절기를 지키면 일단 성취감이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이 성취감은 얼마간 내 마음을 안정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매번의 제사의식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대인들은 매번 제사를 드림으로써 그들의 눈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매년 목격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로 유대인들은 이 안정감이 사라졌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제사의식도 없었고 이전 유대교에 비해 율법 규정 준수에 대한 강조도 사라졌습니다. 도대체 무엇으로 마음의 안정을 추구할지가 모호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전을 그리워합니다. 오늘 히브리서는 분명히 선언합니다. 그들이 이전에 준수했던 모세의 율법은 장차 올 좋은 것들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매년 드리는 희생제사는 그들에게 일시적인 안정감을 주지만 제사를 드리고 며칠이 지나면 그들은 그들이 여전히 죄를 행하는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로 인해 불안해하면서 다음 해에 있는 희생제사를 다시 기다립니다. 만약 대속죄일의 희생제사가 정말 완전한 것이었다면 그들은 매년 다시 생기는 죄의식으로 인해 불안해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매년 드리는 대속죄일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죄를 떠올리게 만드는 효력은 있었습니다. 이 대속죄일 제사가 없었다면 그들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대속죄일 제사는 분명히 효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희생제사는 죄를 없애는 효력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희생제사는 눈에 보이는 뚜렷한 경험일 수는 있겠지만 영원한 효력은 없는 불완전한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더 보여주기 위해 히브리서는 시편 40편 6절에서 8절을 인용합니다. 이 시편은 당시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와 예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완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몸을 준비하셨습니다.
구약을 읽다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순종입니다. 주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을 온전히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한 몸을 준비하셨습니다. 이 몸, 곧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하나님은 단 한 번의 제사를 받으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와 같은 외형적인 제사 형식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일시적으로 마련된 모세 율법에 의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그리스도는 주님의 뜻을 온전하게 행하심으로써 첫 번째 것, 곧 모세 율법에 의한 제사 제도를 폐하셨습니다. 모세 율법 아래 드리는 제사 제도의 불완전함에 대한 히브리서의 계속되는 강조가 어떻게 다가옵니까? 좀 길다는 생각도 들고 지루하다는 생각도 듭니까? 하지만 율법을 행함으로써 안정감을 누리려 했던 유대인들의 모습이 우리에게는 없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혹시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까? 아직 우리 눈에 확실하게 보이지 않는 말씀의 약속만으로는 불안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자꾸 무엇을 행함으로써 무언가를 성취함으로써 만족을 얻으려 하는 것은 아닙니까? 예수님만으로 이미 우리 삶이 풍성하다는 것을 깨닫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